평화를 꿈꾼 간디 아저씨, 힘없이도 세상을 바꿨어요. 작은 몸으로 크게 외쳤죠. 폭력 말고 사랑을 선택해요. 하얀 옷 입고 걷던 길, 우린 함께 따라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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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화를 꿈꾼 간디 아저씨, 힘없이도 세상을 바꿨어요. 작은 몸으로 크게 외쳤죠. 폭력 말고 사랑을 선택해요. 하얀 옷 입고 걷던 길, 우린 함께 따라가요.
오늘의 인물탐구는 평화를 외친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입니다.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의 독립을 이끈 위대한 지도자예요. 힘으로 싸우지 않고 평화롭게 저항했어요. 간디는 늘 하얀 옷을 입고 맨발로 걸었어요. 비폭력, 진실, 사랑이 간디의 중요한 말이었어요. 많은 사람들이 간디를 따라 평화를 배웠어요. 우리도 간디처럼 사랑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. 어린이 여러분, 간디처럼 평화롭고 따뜻한 사람이 되어보아요. 어린이 여러분, 책 속에는 더 많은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어요. 차일드365의 어린이를 위한 인물탐구는 계속됩니다.